내보낸 그저 괴롭혀. 안녕. 갈게. 안녕. 오늘 왜 이렇게 다들 아쉽지 않은 느낌? 어? 누가 잘 가라 했어요? 누가? 누가 그랬어요? 어? 가지 말라고 해야지. 내보낸 그저 괴롭혀. 언니한테 얘기 다 할 거야. 다 할 거야. 괜찮아, 슈화, 너 강해졌어. 괜찮아. 네. 그러니까 있을 때 잘해야죠. 사, 진짜 슈화한테 이렇게 상처 주면 용서할 수 없어. 용서할 수 없어. 바이바이. 안녕. 갈게. 밥 먹어요. 바이바이.